강아지만 이쁘면 될까요? 사람도 아주 예쁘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항상 준비할 게 의상도 중요하지만 메이크업이 잘 돼야지 사진이 이쁘게 잘 나올 수 있거든요. 자, 따라오시면, 자, 저희 스튜디오의 메이크업실입니다. 반려동물과 촬영을 할 때는 항상 예쁘게, 그리고 코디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예약만 하시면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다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 예쁘게 아주 최상으로 준비를 해드리고, 그리고 또 본인들이 그냥 오셔도 준비를 하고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예쁜 메이크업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꽃비사진관의 한 차원 높은 서비스로 반려동물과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꽃비사진관 광주점.